네, 구독자 여러분들, 저도 유튜브를 시작하면서부터 메이크업에 대한 관심들이 좀 생겼거든요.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와서 메이크업 선생님이 메이크업 해주시는 것만 딱 하고 평소 생활에서는 메이크업을 하거나 그럴 일이 별로 없는데요. 요 근래 또 보니까 의외로 일상생활에서 메이크업을 하는 남성분들도 꽤 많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요, 우리 메이크업 선생님을 모시고 또 우리 노상호님을 모시고 메이크업에 대한 궁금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실장님, 어릴 때 보통은 선크림 정도만 바르고 조금 메이크업에 관심 있는, 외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비비크림을 사서 썼던 기억이 나요. 요새는 뭐 파운데이션이라는 게 있다고 하던데 파운데이션이랑 비비크림이랑의 차이는 뭘까요?
일단 파운데이션은 저희가 잡티나 결점 등을 커버할 때 사용하는 제품으로 이제 비비보다는 아무래도 커버력도 조금 높고 지속력도 강한 게 특징이고요. 비비는 반대로 파운데이션보다는 좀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 가능하나 지속력이 조금 떨어지고 커버력도 조금 낮은 것이 특징입니다.
그러면 파운데이션을 바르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인 방법이겠네요.
네, 그렇죠.
비비크림 같은 경우 지속성이 좀 떨어진다고 하셔서 어떻게 보면 비비크림을 더 그냥 자주 덧바르면 될까요?
그러셔도 되고 요즘에는 그래서 비비보다는 이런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많이 사용하는데요. 이런 쿠션은 저희가 바깥에서 짜가지고 바르기 힘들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쿠션으로 밖에 나가셨을 때 이걸로 간편하게 수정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.
그러면 이제 파운데이션에다가 쿠션을 같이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면 파운데이션이랑 쿠션이랑 하면 같은 건가요?
네. 쿠션은 그냥 쉽게 생각해서 파운데이션을 이 쿠션 스펀지 안에다가 넣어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이제 남성분들 막 집에서 파운데이션 짜서 바르고 또 나가서 쿠션 이렇게 하시고 귀찮으시잖아요. 처음부터 그냥 집에서 쿠션 바르시고 나가서 지속력 떨어진다 하시면 그때 쿠션 또 덧입히시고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래서 보통 이제 카페에서 보면 여성분들이 이렇게 쿠션을 계속 덧바르는 것들이 있었던 거거든요. 요새 보면 또 남성용이라고 해서 메이크업 제품들이 꽤 많이 나오던데, 뭐 최근에 저 같은 경우는 이 제품 한번 사보라 해서 했던 제품 중에 하나가 톤업 제품이라고 톤을 좀 밝게 해준다? 그런 의미가 아닌가 해갖고는 한번 사보긴 했었거든요. 약간 그 선크림을 바르면은 미끌미끌하고 좀 번지고 막 찐득찐득한 느낌이 있어서 선크림에 좀 불편감들이 있는 경우들이 있었거든요. 요새 나오는 이런 톤업 제품들이 꽤 있는 것 같던데, 톤업 제품 같은 경우는 어떤 효과가 있는 건가요?
남성분들 중에는 간혹 비비랑 톤업 크림이랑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두 개는 다른 기능을 하고, 일단 톤업 크림은 그냥 말 그대로 톤을 한 톤 up 시켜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바르면은 피부가 그냥 한 톤 올라간다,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이쪽은 파운데이션 발랐고 반대쪽은 톤업 크림 한번 제가 발라볼게요.
이렇게 보시면은 살짝 밝아지는 거는 볼 수 있는데 홍조가 아무래도 파운데이션 쪽에 비해서 커버가 잘 되지 않는 걸 보실 수 있어요.
실장님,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긴 하겠는데요. 오늘 지금 메이크업 해주신 거 외에 혹시나 또 이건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꿀팁이 좀 있을까요?
이게 립밤인데 살짝 컬러가 들어있는 립밤이거든요. 보시면은 살짝 붉은기가 돌아요. 요거 이렇게 발라주시면은 조금 더 혈색이 돌고 생기 있게 그렇게 연출이 됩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남자분들은 특히 메이크업 할 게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눈썹이나 입술 각질만 관리 좀만 해주셔도 효과가 확실하게 보일 수 있어요.
네, 구독자 여러분들, 요새 남성분들도 메이크업들을 많이들 하시거든요. 저도 이제 메이크업만 받아봤지 어떠한 제품들이 있는지 오늘 제대로 좀 안 것 같아요. 오늘 우리 메이크업 실장님을 통해서 메이크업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졌거든요. 구독자 여러분들도 자신한테 맞는 메이크업 제품들 찾아서 활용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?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 또 만나도록 해요. 우리 상호님, 메이크업 하니까 색다른데요?
감사합니다.
네, 평소에도 원래 이제 배우 하셨으니까 메이크업에 좀 관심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평소에도 좀 이렇게 메이크업 하고 다니시나요?
좀 가볍게는 피부 톤 보정 정도로만 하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.
우리 지난번에 촬영 이후에 지금 거의 한 달 만인 것 같은데요. 한 달 동안 좀 생활의 변화가 좀 있었나요?
이제 좀 변화가 생길 것 같고 지금까지는 진짜 전국을 다 돌아다녔던 것 같고요. 저는 촬영해야 된다고 연락을 받았을 때 한 달이 지났다라는 게 사실 믿기지가 않았어요. 너무 빨리 불렀는데 생각을 했는데 한 달이 지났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특히나 이제 여름에 지금 여러 가지 페스티벌도 있고 그 전에는 한참 대학생들 축제도 있고 했잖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엄청 바쁘게 사셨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바쁘게 사는 과정에서 우리 다이어트 생활을 지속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다이어트 생활은 잘하고 계신가요?
좀 더뎌지긴 했는데 신경을 쓰려고 하면서 뭐 밥을 먹을 때도 샐러드나 포케 같은 거 이렇게 먹어야겠다 좀 의식적으로 하면서 먹기도 하고요. 좀 군것질거리를 확실히 좀 많이 줄였습니다, 일단.
네, 우리가 이렇게 다이어트 생활을 하다 보면은 내가 처음에 목표한 것과는 좀 다른 삶을 사는 경우들이 많아요. 갑자기 일이 생겨서 바쁘게 지금처럼 그런 경우들도 있고요. 또 갑자기 일이 없어져서 스트레스가 좀 많아지는 경우들도 꽤 많더라고요. 어떻게 좀 평소에 수면 시간이라던가 휴식 시간들은 조금은 잘 챙기고 있나요?
수면 시간은 아직은 조금 부족하고 못 챙기긴 했는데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제 잠깐 대기 시간이 생기면 의자 뒤로 젖혀놓고 차에서 눈 감고 누워 있고 잠을 안 자더라도 그렇게 하면서 좀 쉬려고 노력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우리 노상호님이 우리 구로척척의원에 그래도 자주 내원하셔서 지금 위고비를 잘 맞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위고비 맞으시면 조금 불편하거나 안 좋았던 건 혹시 있을까요?
아니요, 그 완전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 부작용이 사라지고 나서는 사실 아무런 증상 같은 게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.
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제가 직접 이게 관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다 보니까 우리 혹시 장 원장님한테 좀 불만사항 있을까요?
원장님 오실 때마다 챙겨주시고, 이제 제가 어쨌든 덩치가 있어서 매번 말씀드렸던 거지만 덩치가 있어서 몸이 뭐 뻐근하고 허리가 아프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, 오면 이제 물리치료랑 치료들을 다 해주셔서 그런 부분들까지 추가적으로 받고 가니까 챌린지 하기 전보다 더 관리를 잘 받고 있습니다.
네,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장 원장님한테 정말 감사드리고요. 구로척척의원 관계자분들한테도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. 자, 앞으로 이제 우리 챌린지 좀 더 남았거든요. 앞으로 남은 챌린지 기간 동안에 좀 더 잘 해볼까라는 계획이 있을까요, 혹시?
근데 이제 남은 기간에는 진짜 좀 눈으로 봐도 확실히 더 뭐가 있는데가 될 수 있도록 속도를 한번 진짜로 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이니까.
우리 상호님이 우리 처음에 우리 챌린지 시작할 때 목표가 어떤 거였죠?
저는 일단 그냥 기성 옷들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다였고, 챌린지가 끝나더라도 계속해서 빼서 두 자릿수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.
어떻게 좀 그 목표 이룰 수 있을까요?
완전히 모든 걸 입지는 못하겠지만 좀 크게 나오는 big size, free size 같은 것들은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더 열심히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
목표하는 체중을 우리 챌린지 기간에 못 이룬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또 우리 구로 척척의원에 방문하셔서 계속된 다이어트 생활 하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러면 남은 기간 우리 화이팅하고 마무리해볼까요?
네.
노상호 화이팅!
화이팅!